자, 이차량이 뭡니까? 투싼. 투싼, 좋아. 전 일부 분해를 했습니다. 흡입관호스 뺐고, 내가 여기서 뭘 본지 보여드리려고 그래. 지금 이 안에 보이셔. 보이나 모르겠다니까. 솔직히나. 이 안에 이물질 들어가 보이긴 보이구나. 그죠? 내가 뭘 여기 흡입 거냐면, 사람말로 콧구멍으로 흡입 거라고. 자, 잠깐만 들고 계시고. 예. 네. 여기좀 찍어주시고. 야 이게 원래 이게 이거 이게 지금는게 있는거 아니야 원래는? 있으면 안되지 다시한번 더저 안에 잘지키거면 줘요 보이죠? 이 이물질 끼우는 이유가 있다고 공기흐름이 단순해졌다는거야 이제 뭘 보이냐 이 안에 흐르렀거라고 해가 아이고 진짜 눕들라는거 같아 늪. 이 안에 또 끼웠다는 얘기야 이 초사 들어가는 감각이 이간초사가 어떤 역할을 하냐 내 보라고 왜? 아 이래서 달라고 하는 거야 다 모르잖아 사람들이 모르지 당연히 내 말을 빨리 들을게 뭐야 늦더라 느낌이라 늦 아아 예 이게 사람 바나 콕구멍 막히는 거야 그 그러니까 사람들이 답답하듯이 자동차 답답한 거야 어떤 게런인이생이뭐냐매운 이런, 이런 나오는 거매운불연소 시킨다고 공기보다 호락수가안 맞아서 점점 이 안에 꽉 꼈다고 이게 오직 카본이 이걸 청소하는 분이 있지만 이거 그냥꺼져버릴 수밖에 후벼놓고라고. 다, 다 없어지게끔. 이제 밀고 들어갈 거라니, 야. 이제 수들하잖아, 이거. 저 안에 맥혀었다고 이게. 에이, 말이 되냐 이게. 에? 어우, 여기 더 심하다. 이게 뻑뻑하다 지금 드가는 느낌이. 그 그러니까 막혔다는 얘기, 이게 완전히. 공기 양이 못 맞히는 거야. 이래서 불연소시킨다고 내가 주장한다고. 응? 의무적이다, 이거. 이거. 이 안에서 잘튀인 거야. 후변 흐유가얘기를 통해서 공기가 들어가서 저 밀어낼 거라고 다 밀어줘 주일러랑 같이 혼합이 어. 되는데 음. 공기가 좁게 들어가니까 응. 공기 후변 흐르는 이유는 뭐냐 후변 하르면 싸구리 다 타버릴 거라고 이제 밀고 들어간다고 이제는 다이거 어디 꺼내놓을 수 없잖아 타서 어떻게 하라는 지 엔진에서 이걸 왜이냐고1 0세 정도만 꺼낼 수가 없어 그냥 후변한 거야 다흩트러 놓은 거라고, 코딱지 안에 뛰어났어, 내가. 음. 분리해 놨다고, 음. 타서 없어지라고, 이제. 이거 설치하면, 이제 이게 다 없어지더라고. 입으로 다써모여요 이게. 쌓였잖아. 이게 일정하게 공개하더라, 그래. 그니까 러 사각지대가 되어 있다고. 자, 곡까지는 끄시고. 이어서 찍습니다. 네. 자, 이렇게 두 개. 음. 두개 아, 아까 거기다가 지금 생긴 건그렇지 아무것도 없었잖아. 오. 이거 이제 스로틀 밸브라고, 과들하고, 음. 얘가 이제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두개 들어간 거잉. 얘가 청소를 해본다고 하는데 청소, 청소가 된다. 이 안에 이물질인가? 근데 그걸 넣어서 어떻게 청소가 되냐 이거? 돌, 돌잖아 공기가 아, 이 안에 돌는가 이게? 공기가 돈다고 공기가. 아, 이게. 그렇지, 이 이룰... 물로 얘기한 거, 뭐 와류 현상을 일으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지금 느낌이 와. 아. 이게 잘안 했으면. 아. 아. 검사법퍼게 아. 와주면, 이 안이 청소하는 미친만 들어도 돼. 이거 안달아도 음. 이거를 해결하려면이걸 뜯어서 고친다고, 뭔사람들로 고치는 거야? 생돈 들여서. 음. 돈안들여 이거 처리를 하는 거지. 쉽게 음. 말하면, 말로주면 트로트 하도 청소를 전문가 해준 분이 따로 계셔. 정려 점수 님들이 예 그분 다른 얘기를 빨리 다 알아들어 대거기돌도 이거 안 달아도 안달아도 이걸 설치한다는 얘기야 그 점이 야또입경고봤잖아약간 육안을 다가 이건 일거양득이 라고 어떻게 보면은 자 제품도 달아도 차도 잘나가겠지만 이거 달아도 그것도 해결되고 얼마나 좋아 저거는 저 뭐야 연료 절감은 무슨 찍으 정지시켜요 무슨 작용으로 여... 유리 닫아봐 고객님 유리 닫아보세요 양쪽 닫아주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이야기해 주면돼 우선 후카시 해보세요 붕붕 예. 후카시 발 껐다 한번 걸어보세요 고객님 끄셨다가 예전하고 뭐가 달라졌는지 걸어보세요 응 음. 자, 유리 잠깐만 내려보세요. 유리만 잠깐 내려보세요. 유리만 내려보라고. 스타트가 어때요? 음, 편한 건? 느껴요? 음, 조금. 아, 좋아. 그러면요. 음. 지금 어디 저기, 시로도 지나서, 우회전하면 아파트 끼고, 다시 돌아서 끼고 내오시라고한 바퀴만. 예. 음. 네. 시원전리해보셔더 후진하세요. 오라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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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제, 밟어봐, 좀만. 쑥, 밟어. 밟어. 달려, 달려. 달려봐야지. 다시 돌아왔어. 자, 잠깐만요. 잠깐만 계셔 봐. 지금 시운전 하셨어. 제가 어떤 변화가 또 생겼는지요. 출발할때 벤치에 네. 내가할 네. 때보다 이게 이걸 네. 누르는 저 가벼운 느낌을 내가 받아. 바로 바로 그거라고. 가벼운 느낌을. 제 신에 요 잠깐 돌아오셨잖아. 어, 내가 이거를 전용 도로 돌아가시면 이제 그때 깜짝 놀라실 거라고 이게. 코스터를 한번 넣어 넣어 다음에. 아까 보셨죠? 카본 빼는 거. 그것 때문에 달라이 거를. 그 청소비만 해도 장난 아니라니까. 근데 다, 수, 다, 와류 장치해가지고 얘가 시켜놓을 거라고 이제 앞으로 이게. 얼마나 신기하냐고. 알았어. 오늘 감사한 정보로 쓰겠습니다. 아, 이? 예. 예, 아이고.